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십니다. 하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. 끊임없이 비방하고 고소하는 무리들의 참소에도 묵묵히 침묵으로 일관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. 침묵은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상식 이하의 행동을 할 때에 나타나는 반응입니다. 기가 막혀 차라리 말 상대를 안 하는 게 현명하겠다 싶을 때에 침묵합니다. 사람들의 죄가 주님으로 하여금 침묵하시도록 만들었습니다. 피조물이 창조주의 뺨을 때리고 얼굴에 침을 뱉고 창조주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가 마음대로 심판하며 사형 선고를 내리는 이 기가 막힌 현실 앞에서 주님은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시고 침묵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 첫마디에 단 한마디도 능히 대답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입을 열지 아니하셨습니다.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. 주님의 침묵은 많은 말보다 더 많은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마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챙겨서 집을 나가겠다고 상식 이하의 요구를 할 때에 잠잠히 침묵함으로 떠나보내셨던 탕자 아버지와 같이 주님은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고집스런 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침묵하시는지 모릅니다. 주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수없이 많이 몸부림치면서도 계속 넘어지는 제 자신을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시며 잠잠히 사랑하고 믿어주시는 주님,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마음이 녹아집니다.
주님의 침묵하심이 진정 제게 생명이 되었나이다. 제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말없이 품어주시는 여호와 하사의 성호를 찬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